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선 오늘 묵는 안국역 근처 서머셋 팰리스의 one bedroom deluxe라는 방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음, 원래는 스튜디오 룸 타입을 예약을 했는데 이제 방을 업그레이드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 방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럼 보시죠. 여기는 입구거든요. 입구. 그리고 그냥 일반 호텔과는 틀리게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입구 들어오자마자 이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요거는 이제 신발장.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과 테이블이. 자, 이거는 입구에서 방 쪽을 본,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저쪽 정면에 있는 게 이제 one bedroom이라고 이제 이름에도 있듯이, 아, 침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안 보이지만 이 문 양쪽으로는 이렇게 밀어서 열고 닫고 할 수 있게끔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작은 싱글 베드는 요구하지 않았는데 원래 저렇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지금 침대는 저기 더블 사이즈와 싱글 사이즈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티비가 있고, 음, 한 이십칠 인치 정도 되는 화면 크기인 것 같아요. 어림 잡아서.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아, 그린색의 소파가 있고, 그리고 요거 테이블이, 소파 테이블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쪽에 사물을 볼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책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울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전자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부엌 키친 섹션이죠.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건조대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냉장고입니다. 여기에서 싱크대 좌측으로는 위에가 냉장실, 아래가 냉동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화장실부터 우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세면대 있고 변기 있고 수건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휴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더 들어가 보면 샤워기가 있고 욕조가 있고 여기도 수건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보면은 샤워 부스 커튼, 샤워할 때 물 튀지 말라고 커튼도 있고 수건도 또 저 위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환풍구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걸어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걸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오다 보면 거울, 거울이면서 이렇게 열으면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나오고 안에는 각티슈, 그리고 변기 두루마리 휴지, 그리고 드라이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비누가 이쪽에 있고, 음, 잠벨리 와일드 로라 퓨어 베지터블 숍 소바 뭐 이렇게 돼 있네요. 비누, 네, 그냥 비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잠벨리 시드니라는 그런 브랜드가 있나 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바디 클린저, 바디 로션, 샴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유리컵으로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치약하고 칫솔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도 미리 그거를 알고 치약 칫솔은 따로 준비를 했고요. 욕실 화장실은 딱 요 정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부엌 섹션입니다. 싱크대가 이렇게 있고요. 컵, 인덕션, 전자레인지, 그리고 맥심 모카골드, 그리고 이게 뭐냐, 커피빈 콜롬비아 아메리카노, 음, 커피빈 게 있네요. 녹, 립턴, 립턴 이건 홍차, 이건 녹차, 현미 녹차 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저기 멀리에 아, 전기 포트가 있네요. 그리고 식기 건조 할 수 있는 게 있고, 이쪽으로 오면 이런 솥이나 이제 뜨거운 프라이팬 놓을 수 있는 받침대 있고, 요거는 제가 준비한 거라 따로 음, 여긴 없는 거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싱크대 앞에 이렇게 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폰지도 준비가 돼 있네요. 뭐 이런 거를 예상하진 않았는데 다 있네요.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이 위에 서랍을 장을 열면 컵이, 커피컵, 식기들, 접시, 그리고 밥그릇, 그리고 차, 차 주전자라고 해야 되나? 차, 팟, 팟, 그리고 양념통 같아요. 저 멀리는. 그리고 숟가락, 수저. 그리고 위에도 컵이 준비되어 있고요. 맨 위에는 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옆에 이거는 후드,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도 서랍이 있는데, 장이 있는데, 여기는 오 와인잔이 준비되어 있네요. 음, 이런 거 보시고 오시게 되면 뭐 와인도 미리 준비해 올 수 있고요. 저는 뭐 이런 게 있을 거라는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와인을 준비를 안 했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게 바로 냉장고예요. 이렇게 문을 열면 물 두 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다 빈 공간이에요. 음식물 사가지고 요리해서 드실 수 있게끔 그러기엔 참 좋은 그런 널찍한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그냥 빈 공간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가 일체예요. 냉장고 문이랑 일체여가지고 공간이 있어도 따로 저기 있는 공간을 활용하려면 무조건 냉장고를 열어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쓰기에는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아래는 냉동실입니다. 뭐 저렇게 보면은 이제 냉동 이렇게 물 따라 가지고 큐브 만들 수도 있고, 요거는 어, 아이스팩인 것 같아요. 아이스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이렇게 이게 하나 있고, 요 밑에도 보면 아이스팩, 이런 팩이 두 개나 들어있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 있게 되면 뭐 밖에서 활동할 때나 뭐 그럴 때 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료수나 뭐 지금은 이제 그렇고 여름이나 이럴 때 음료수나 이런 거 가방에 그런 걸 배려해서 넣은 건지 아니면은 어쩐 건지 목적은 알 수 없지만 하여튼 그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거울도 있고 책상도 있고, 이제 사무 보는 그런 용도로 있는 책상 그런 것 같아요. 보면 위로 올라가면 이쪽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고요. 휘센입니다. 그리고 전등 있고 메모지 있고, 그리고 어, 이쪽에 보면 서머셋 이렇게 보면 가이드가 있어요. 리모컨을 어떻게 사용해라. 그리고 히팅 시스템, 뭐 이제 온도 조절 어떻게 해라. 뭐 밥솥도 있나 보네요. 저는 밥솥을 보질 못했는데 전기밥솥은 모르겠어요. 이런, 이런 내용이 있긴 한데 전기밥솥은 우선 없었어요. 그리고 세탁기 있습니다. 저는 이거 보고 되게 놀랐는데요. 세탁기가 있어요. 안에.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뭐 이제 가이드죠. 뭐 그냥 뭐 가이드고 영어로 돼 있고 일본어로도 돼 있고 영어, 일본어, 한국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중국어는 없는 것 같은데요. 요런 게 있고, 그리고 이건 잡지인 것 같아요. 에스코트 리빙이라고 호텔 계열에서 나오는 그런 잡지인 것 같아요. 잡지. 그리고 또 꼽혀 있는 게 아, 이게 이제 에스코트 뭐 호텔 체인에 대한 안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서비스 리스트 같은 게 있네요. 쭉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티비 채널입니다. 이거는 뭐 광고 같은데요. 치과? 외국인들을 위해 뭐 연세대 치대에서 뭘 하고 있나 봅니다. 저는 이런 것도 전혀 몰랐네요. 이거 보고 알았네. 그리고 이건 뭔가요? 음, 서머셋 팰리스에 있는 뭐 레스토랑, 뭐 가게 같은 뭐 그 근처 요런 거에 대한 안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공연 안내, 뭐 관광 안내 뭐 이런 거, 요런 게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빼가지고 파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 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꼽았는데 여기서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아가지고 다른 이제 콘센트에다가 꼽았거든요. 여기는 그럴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에는 각 티슈는 아니고 뽑아 쓸 수 있는 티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받은 카드키인데요. 네, 이렇게 카드키를 이렇게 된 걸 두 장을 줍니다. 이게 한 장 있고 지금 한 장 꼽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이쪽을 보시면 카드를 꼽는 곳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재활용에 대한 이런 뭐 그러니까 깨끗하게 쓰고 조금 쓰고 뭐 이러자는 그런 거 요즘 호텔마다 다 있는 거죠. 뭐, 뭐 수건 많이 쓰지 말고 아껴 쓰고 해가지고 환경 보호하자는 뭐 이런 취지 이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전원을 뭐 꺼달라는 뭐 이런 메시지. 이쪽에 보면은 이쪽이 신발장인데 여기에 세탁기가 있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짠, 이거 보세요. 세탁기가 트롬이 있습니다. 자, 트롬 세탁기가 이렇게 있고요. 다림판, 소화기, 그리고 다리미, 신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청소도구도 있고요. 그리고 전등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티비가 있고요. 이 티비는 한 아까도 처음에 말했듯이 한 이십칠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으로 보면 리모컨이 있고 스피커가 있고, 그리고 저거는 뭐냐, 뭔지 모르겠습니다. 오디오 같습니다. 저것도 가까이 가볼까요? 음, 오디오 같아요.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음, 오디오 맞네요. 오디오. 이렇게 누르면 음, 씨디, 오, 이게 씨디. 음, 굳이 지금은 필요 없는 그런 전축 같은 게 있네요. 이게 파워인가 그럼? 음, 이게 파워인가 보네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거기 이렇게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고, 여기 리모컨이 있고요. 티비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네, 역시 뭐 전등 <coughs> 스탠드가 있고 이렇게 콘센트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소파, 그리고 요거는 케이블 티비 채널 바꿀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고, 보면 요런 것도 있고, 네, 뭐 다 호텔마다 있는 거죠. 요거는 이제 뭐 이제 수영장을 루프탑에서 하는데 겨울철이라 할 수 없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레터. 음, 그리고 이거를 보면 뭐 여러 가지 나와 있어요. 그냥 뭐 어떻게 사용해라, 뭐 이것도 설명 같은 거죠. 뭐 조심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Safe and Security 같은 거. 그리고 뭐 어떻게 뭐를 지켜라 하는 거, 룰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아이디디 코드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코드도 있고, 뭐 이런 종이 봉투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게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이제 one bedroom이라는 그런 방 이름에 앞에 있는 그 one bedroom이 이곳입니다. 방 이름에도 one bedroom이 있듯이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분리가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밀어서 닫고 열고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해볼까요? 자, 문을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닫혀요. 반대도 그래서 닫을 수 있어요. 자, 요런 상태가 됩니다. 이쪽은, 이쪽은 거실, 저쪽은 bedroom이 되는 거죠. 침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one bedroom이 되는 겁니다. 뭐 그렇네요. 자, 자, 이렇게 침대가 준비되어 있고, 이거는 더블 사이즈예요. 더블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있고, 양쪽으로는 전등이 있고, 뭐 이런 온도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조명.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 전화기가 있고요. 반대로 가볼까요? 반대도 뭐가 있는데, 이건 뭘까요? 어, 조명 컨트롤 할 수 있고, 이렇게 뭐 메시지 같은 거를 밖에다가 이제 표시할 수 있는 뭐 이제 메이크업 룸 해달라는 건가 뭐 이런 거를 이렇게 버튼으로 할 수 있나 봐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침대에 눕게 되면 보게 되는 그런 건데요. 옷장, 뭐 다 장입니다. 여기 서랍, 뭐 그리고 이쪽은 이제 파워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이렇게 열어보면 뭐 들어있는 게 없어요. 여기는 없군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장은 역시 뭐 없네요. 없고 그냥 장입니다.